와우 친구들, 아따기 아저씨야.
저거 멋지잖아. 세상에 이렇게나 발전한
아 그리고 님들아, 히스이가 궁극기를 쓰면요 뭐 더 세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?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아 팔이 길어져? 그러면은 걔가 궁극기 썼을 때 좀 사려줘야 되나?
근처에서 야생동물을 찾아봐.
아 근데 걔는 좀 길던데? 궁극기 지속 효과가 너무 길던데? 아 그러면은 그냥 그 상태에서 싸워야 되는 거야 그냥? 어쩔 수가 없나?
노노 더블유 투를 딱 한 번만 근딜원딜 전부 피해주는 게 모두에게 중요.
그 더블유 투를 못 맞추면
잊고 있었어. 우와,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
그 더블유 투를 못 맞추면 콤보가 아예 꼬이더만 보니까.
를 얕보지 마.
어제만 해도 깨달았던 분이 오늘은 길을 잃었다니 어떻게 된 일인가요?
안 좋은데 안 좋은데?
덤벼라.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? 금방 이렇게까지.
아니 여기 아직도 빈 거 아니야?
얕보지 잡았으면
아 방금 내가 선 밟아가지고 스턴 걸린 거구나. 속박. 이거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자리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. 아 참 족같. 우리가 가야 될 것 같은데 결국에. 어떻게 가냐 이거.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아, 가라 갈게 이번.
를 얕보지 마. 얼마든지.
어, 방해하면 안 돼. 악당은 회피. 나 그럼 마지막
이번에 한번 본능적으로 알아챌 마십시오.
아, 씨발. 아, 이게 왜 이게 내가 씨발 빨리 죽냐 이거. 아, 그니까 딜을 할 수가 없는데, 그니까 딜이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. 근데 이게 만나는 조합마다 애들이 팔이 존나 기니까 이 상대편 앞라인이랑 맞딜교를 하면 뒤에서 이제 원거리가 때리잖아. 예를 들면은 그니까 내가 만약에 리다랑 맞딜교를 살짝 하면 뒤에 있는 애들이 존나 때리니까.
있는 것 같은데? 헤엄칠 줄 알아?
슛.
헤엄칠 줄 알아? 정신을 가다듬기 좋은 곳이군.
아델라 아델라 슛. 이 빠짐.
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
빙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.
엥? 유스티나가 못한 거 사실이긴 해. 괜찮아. 일 일차, 이 일차에 못하는 거는 사소해.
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.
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
살짝만 열어볼게요.
얕보지
많이 아프시죠?
이빠.
칠 거예요.
를 얕보지 마.
금방 치료해드릴게요.
어. 아니 뭐야, 캐시가 쉴드가 왜 이렇게 많아? 아 뭐야, 죽여줘.
조금 참으세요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
들어가면 안 돼.
더블유 이타. 아, 이것도 맞았네.
진짜 버리겠다는 거야.
날아줄까?
얕보지 않고
발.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?
poking 이겨줘. 상대 근딜에게 거리는 주지마.
그 위에 올라서
하지만 나는 상대 근딜 안 밀어줄 거야.
청소 도구는 제대로
자명도 못 맞춰.
를 얕보지 마.
얕보지 마. 나약한 정신은 버렸어.
<laughs> 아니 진짜 레온 존나 까네. 그만 까. 레온 그 정도는 아니니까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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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델라 슛? 시원하게 갈 때도 있어 이게.
악당 퇴치! 랄까나?
하나 하나밖에 못 잡음?
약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어 이건 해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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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 해야 돼.
얼마든지 태양을 약 좋아. 그나마 숨이 트이는 곳이고.
혹시 점수에 무슨 일 있었냐고 물어보면 밴인가요?
제 실력이 뽀록 나서요? 점수가 좀 깎였네요. 씨발 거. 운빨로 올라가다가 실력 뽀록 나버렸습니다. 시각 노리자고.
얕보지
시각을 노리려면은 조금 접근해야지. 근데 시각 노리자면서 <laughs> 왜 또 올라와? 또 이제 안전하게 해. 오케이, 안전하게 이득 먹어. 아니 말은 시각 먹자면서 어 뭐 뭐야 이거 누구지? 위클팀? 아니면은 찢어진 건가? 찢어졌네.
물속에서 를 얕보지 마.
어 이게 돌아갈 때 체력도 차요?
다음 전투가 마지막.
여기서 도망치는 게 좋겠어. 진짜 도망치자는 건가? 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슛! 아이씨. 아... 아, 나 터졌다 실수로. 아, 이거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내가 아얀 줄 알았네. 아. 아, 근데 자명을 아, 근데 맞출 수가 없어요 이게. 이게 아니 수정주 스캔 날리고 하면은 아니 자리를 못 잡아요.
두 명 이동기 빼면서 밀어서 이겼을 때.
아니 블링크 궁도 그냥 피해진다고 개색. 아...
아, 이해했다.
아 이게 가면 갈수록 말리네.
근딜은 정글 서폿 원딜은 토가 기본을 해주고 원딜이 캐리해야 이기는데 이분은 또 캐리력 없는.
아 아니 팔천 점까지도 레온으로 잘 올렸는데 왜 갑자기 이러는 거야.
동료들이 놀랐을
아 진짜 데미가 찍자마자 바로 접어야지.
고기만한 음식도 없지.
씨바 개같은 캐릭.
근처에서 야생동물을 찾아봐.
기대했는지도 모르지.
헨리도 못 이겨. 씨바. 한번 떠볼래?
얼마든지 태양
자,
이기긴 하겠다 사이즈 보니까.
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없으니 이렇게 조용하군.
그저 장난감.
아우 씨발 잠깐만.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 아직 궁 안 썼어.
와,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 와,
그저 장난감이 아니야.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아, 어 좋은데? 한 턴만 돌리고 가. 아, 안 되네. 아,
걱정했다고.
대충 됐다는 그런.
어디로 가볼까나?
네. 왈왈.
나 졌는데 지면은 솔직히 내 탓 아니야. 이거는 진 사람 탓이야. 헤이즈인데 펄을 안 먹어? 지는 게 맞아.
안전한 지역이지만 방심하지 마.
아니 이게 잠깐만, 이게 죽을까? 이게 왜? 아니 이게 씌었어? 못 봤네.
선 밖으로 나가면 안.
근데 근데 갈 수, 아 죽을 걸 그랬다. 아 모르겠네 이게. 이래본 적이 없어가지고. 아니 와 저거 나도 리다 따라가지고 성당 갔어요. 아니 어떻게 여기서 성당 가야 된다는 판단이 나오는 거지 이거. 어? 아깝다. 아 레녹스 때문에 살았네. 와 <gasps> 궁은 다 빠졌는데. 용비를 팔 할만해!
이 상황이 만약 롤이었으면 벌써 채.
방어를 조심해. 놓치지 않아.
완료.
아니, 점수 올려야 하는데 잘하는 게 이 물땡동댕이밖에 없다고요, 님들아.
나가봐도 되는 어때?
<laughs> 아, 그래.
이 정도 시원하지?
왜 하냐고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, 씨바.
얀이었으면 내가 패고 다닐 텐데.
이거밖에 못한다고!
걍 레온 고소하면 안됨. 물속에서는 지지 않아 하는데 자꾸 지는 거 사기죄 아님?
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. 아, 정말 걱정했다고. 어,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.
어머나?
안 돼.
레온은 누구 이길 수 있나요?
나도 너와 같은 보지 마.
공격하기 좋아.
태양은 싫지 않아?
어?
아우 진짜 부실골 불담에만 뛰어가고 얘기해.
잠깐만, 이거 치는 게 맞을 것 같은데.
거기까지 갈 수 있는 건가?
끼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지금 싸우면 좆되는데. 아니, 위클팀 뭐하냐? 맞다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위클팀 와서 여기 뒤를 쳐. 뭐야, 도망갔어? 말이 돼? 아, 가, 아, 이게, 아, 어떻게 이렇게 돼. 아, 씨. 우리도 못 가냐? 쟤네가 더 쉬운데. 어떻게 알고 도망갔지?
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 다가올 전투에 대비하자.
까지 지키는 게 해야 되잖아.
어우. 일로 와, 씨베라.
그럼 음, 이 정도는 문제.
치지직 물주먹 늘름 막.
아, 물주먹이야, 물주먹.
물속에서는
물주먹 형이야.
괜찮아?
우리 아, 상대 아드네.
다친 데 없어?
슈린이 뒤도는 게 낫지 않아? 아, 씨발. 도박슛? 그렇다! 이거다!
호박 슛! 아, 드디어 이겼다. 아,
노력은 배신하지 않아. 이게 그 증거다.
노력은 배신하지 않아! 이게 그 증거다!
정글 차이, 정글 차이, 아니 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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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이, 정글 차이, 정글 차이, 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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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이. This is jungle.